안녕하세요. AI 데이터로 소중한 자산을 설계하고 학군 인사이트로 행복한 미래를 디자인하는 공인중개사 중계동 학군맘입니다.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아파트 새집증후군 제7탄 입주 후 초기관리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입주 직후 6개월 동안 집중해야 할 환기, 습도, 가구 배치 관리로 가족 건강을 지키는 생활습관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첫 6개월이 골든타임 이겠죠? 현장에서 수없이 들었던 말이 있습니다. 입주 초기에만 잘 관리해도 이후 생활이 훨씬 편안해져요. 아파트 새집 증후군은 시간이 지나면서 자연스럽게 줄어들긴 합니다. 하지만 첫 6개월 동안 제대로 관리하지 않으면 가족 건강에 부담이 쌓이고 나중에 되돌리기 어려운 경우가 많습니다. 오늘은 새 집에 입주한 뒤 첫 6개월 동안 반드시 지켜야 할 관리법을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환기는 생활습관처럼. 입주 후에도 환기는 가장 기본입니다. 첫 번째, 하루 3회 이상, 20분 이상. 아침, 오후, 저녁으로 나눠 창문을 크게 열어주세요. 맞통풍이 가능한 구조라면 더 효과적입니다. 두 번째, 기계식 환기 병행. 외부 미세먼지가 심한 날은 기계식 환기 위주로 관리합니다. 전열 교환형 환기 시스템은 최소 6개월간은 24시간 가동하는 게 좋습니다. 중계동 아파트 실제 사례처럼 환기를 습관화한 세대는 새집 증후군 증상이 빠르게 완화됐습니다. 반대로 환기를 소홀히 한 세대는 아이가 학원 집중에 어려움을 겪을 정도로 호흡기 증상이 나타났습니다. 두 번째, 습도와 온도 조절입니다. 입주 초기엔 자재에서 유해물질이 활발히 방출됩니다. 이때 습도와 온도 관리가 매우 중요합니다. 습도는 40에서 60도를 유지하고 제습기, 가습기를 병행해야 합니다. 온도는 난방은 필수지만 난방 직후 반드시 환기를 해야 합니다. 여름철에는 에어컨을 틀기 전후 10분씩 환기를 해야 합니다. 환경부 자료에 따르면 포름알데히드 방출량은 온도가 5도 높아질 때마다 약 15% 증가합니다. 따라서 난방과 환기를 함께 관리해야 새집 증후군을 줄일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주기적인 청소입니다. 입주 청소를 끝냈더라도 초기 6개월은 정기 청소가 필요합니다.
주 2회 이상 물청소를 해야 합니다. 바닥, 벽, 창틀 위주로 닦아내야 합니다. 붙박이장 내부 청소는 가구 내부 먼지 제거 후 하루 이상 열어서 환기를 시켜줘야 합니다. 공기청정기 필터 관리는 2주에서 한 달에 한 번은 청소하고 교체해야 합니다. 깨끗한 집을 유지하는 건 가족 건강뿐 아니라 부동산 관리에도 도움이 됩니다. 전세로 들여온 세대라면 사진 기록을 남겨두면 추후 관리 상태에 대한 분쟁도 예방할 수 있습니다. 네 번째, 가구와 생활용품 배치입니다. 입주 초기 가구 배치는 새집 증후군에 큰 영향을 줍니다. E0 등급 이상의 제품으로 친환경 가구를 우선적으로 배치해야 합니다. 아이방은 가구 수를 최소화하고 공기순환이 잘 되게 배치해야 합니다. 거실에는 숯, 제올라이트 같은 천연 소재를 병행해서 설치해야 합니다. 신발장, 붙박이장은 에는 숯, 피톤치드 활용으로 냄새를 완화시켜야 합니다. 학군 때문에 이사온 가정에서 특히 아이방은 공부와 휴식을 동시에 하는 공간입니다. 따라서 가구 배치를 단순히 예쁘게 꾸미는 게 아니라 공기순환과 친환경 자재를 고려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다섯 번째, 아이와 어르신 건강관리를 알아보겠습니다. 입주 초기 6개월은 가족의 건강 반응을 세심하게 살펴야 합니다. 아이는 아토피, 기침, 집중력 저하 여부를 관찰해야 하고, 어르신은 두통, 불면, 호흡곤란 여부를 체크해야 하고, 공통적으로는 작은 증상이라도 기록해두면 추후 전문가 상담 시 유용합니다. 특히 학원과 학교 생활이 많은 아이들은 피로와 집중력 저하가 단순 스트레스인지 새집 증후군 때문인지 구분하기 어렵습니다. 초기 6개월간 꼼꼼히 살피어 학군 생활에도 차질이 없게 해야 합니다. 이제 결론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초기 6개월 건강을 지키는 황금기입니다. 정리해 보겠습니다. 아파트 새집 증후군은 시간이 해결해 주기도 하지만 첫 6개월의 관리가 가장 중요합니다. 핵심 요약을 해볼까요? 하루 3회 이상 환기로 공기를 순환시켜라. 습도 온도를 적정 수준으로 유지하라. 정기적인 물청소와 필터 관리가 필요하다. 가구와 생활용품은 친환경 제품을 선택하라. 아이 어르신 건강 반응을 꼼꼼히 체크하라.
새 아파트 입주 후 첫 6개월은 가족 건강을 지키는 골든타임입니다. 중계동 학군맘의 부동산 TV 다음 8편에서는 전문 시공 서비스 활용법을 소개합니다. 셀프 관리로 부족할 때 고려할 수 있는 서비스와 비용 대비 효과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작은 정보가 큰 선택을 바꿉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알림 부탁드려요. 지금까지 중계동 학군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